안녕하세요. 독불이TV입니다. 오늘 오랜만에 백선이를 찍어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상당히 따뜻합니다. 그래서 걔들 일광욕 사이로 밖에 다 묶었습니다. 혹시 여러분이 보시기에 백선이가 어때 보입니까? 전에 제가 발정 유도제를 처방하고 우리 천돌이하고 늘 같이 묶어 두었는데 교배하는 장면은 제가 못 봤거든요. 근데 지금 이제 제가 그 유튜브 촬영하는 날짜를 보니까 한 달 정도 지금 지나가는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제가 백선이의 배를 보면은 유선은 약간 늘어져 있습니다. 이 유선 늘어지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 같지 않아요. 왜냐하면 전에 흑철이와 교배했을 때도 유선도 다 늘어졌었거든요. 전문적인 용어로 말하면 가임신, 그렇게 된 것 같다가 갈수록 배가 썩 꺼졌었어요. 그래서 기대했다가 강아지를 못 보았답니다. 지금도 똑같은 증세가 보이고 있습니다. 우리 천돌이가 교배를 했을까 이 생각도 들고, 만약에 교배를 했다면 <laughs> 이거 완전 대박이고요. 대박 중에 대박이고, 지금 얘가 앉는 모습이 약간 앉을 때 조심스럽게 앉고, 그 다음에 유선도 제가 매일매일 체크해 보는데 조금씩은 더 그 전몽아리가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나 장담은 아직까지는 금물입니다. 낳아야 낳는 거니까. 전에도 그랬답니다. 잘 <laughs> 부풀어 오르다가 어느 날 갑자기 배가 쑥 꺼졌거든요. 예. 이놈 덩치가 큰데요. 부쩍부쩍 뛴답니다. 막.
근데 이번에는 개 행동이 많이 둔해요. 느낌은 약간 새끼가 들었다 느낌인데 아직 촉진으로는 아직 느껴지지 않습니다. 저는 배도 이래 양손을 만져가 아가야가 혹시 움직이나, 그걸 우리 태동거려죠, 그죠? 엄마들은 아가야가 좀 자라면 배에서 아가야가 움직이는 걸 느낀다는데, 제가 이래 배를 이래 만져봤을 때는 아직은 모르겠어요. 근데 전에보다는 유선은 많이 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. 근데 배는 젖은 옹알이가 조금 있는 것 같아요. 지금 저 뒤에가 지금 제가 잘 안 보이는데 약간은 젖이 있는 것 같아요. 옹알이가 있는데, 이 아까 말씀드린 이 옹알이는 중요하지 않아요. 전에도 저렇게 쭉 늘어지다가는 배가 꺼졌었는데 지금 느낀 상황으로는 배가 불러요. 제가 오전에 오늘 우리 부산에 여행 그 워크숍 갔다 왔거든요. 그 버스 안에서 백선이 그 처방할 때의 영상을 좀 보면서 그때 배와 지금의 배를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지금은 조금은 무겁게 느껴진다라는 느낌은 들어요. 이제 한 달 좀 됐더라고요. 원래 정상적인 개들도 한 달 되면 약간 풍선에 물을 부은 듯이 모질하게 느껴지다가 한 달 반, 두 넘어가야 이제 본격적으로 배가 불러오거든요. 아직은 속단은 금물입니다. 그래서 그럼 왜 찍었어요? 이렇게 여쭙잖아요, 여러분들이 마음속으로. 그래도 백선이가 현재는 이런 상황을 보여주고 있다고 제가 여러분과 제가 이제 같이 지켜보는 상황입니다. 성질도 더럽고요. 근데 이 백선이는 갖춘 게 너무 좋아요. 갖춘 게. 예, 우리 토종 진도로서. 요즘은 기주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이래 빨간 코를 잘 보기 힘들어요. 저에게 전화를 주시는 원로 한 분 중에 홍코가 있냐 이런 물어. 이런 걸 홍코 그러거든요. 빨간 코. 백구 중에 홍코 있으면 나한테 좀 추천해 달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.
그 대부분 다 기주가 들어가니까 홍코가 없다 이거죠. 홍코도 바람직하지 않는데, 제가 초등학교 때 저희 그 동네 그 내 친구 아버지가 타이어빵을 하셨는데 그분이 개를 엄청 좋아하셨어요. 저도 그때 미쳐가지고 온 동네를 돌아다니면서 개 구경하고 그랬거든요. 그때 진돗개 백구 두 마리가 있었어요. 그때 우리가 등에 막 타고 이랬거든요. 저도 어릴 때 미쳐 있었습니다. 개. 하여튼 뭐 지금까지 개를 이렇게 지켜온다는 게 쉽지는 않거든요. 그때 싸움을 붙였어요. 그 도사하고, 그때 제가 기억이 좀 희미한데 요거는 정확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릴게요. 세포드하고 싸움을 붙인지 도사하고 싸움을 붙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거는 막 그렇게 넘어가고요. 이 진돗개가 상대방 개의 그 낭심을 물어가지고 그냥 게임 끝났다 하더라고요. 진돗개가 그만큼 영특했습니다. 가만히 있는 듯 하면서 적의 약점이 무엇인가를 딱 파고 싸움을 시켰는데 밑으로 파고들어 가지고 낭심을 물어가지고 상대방 개가 그냥 기권했답니다. 완전 작살났겠죠. 사람들도 권투 시합할 때 낭심 맞으면 그냥 폭 꼬그러지잖아요. 그런 것처럼 그때 백구가 그랬었어요. 지금 제가 수철이도 꺼내놓고 백선이도 꺼내놓고 저한테는 지금 이래 제가 작출한 이런 좋은 명품들을 보면서 제가 굉장히 지금 힐링을 받고 있습니다. 되게 행복해요, 제가. 걔가 또 이렇게 편안하게 쉬는 거 보면은 저 마음도 같이 누워있는 것 같아요, 땅바닥에. <laughs> 저 옆에 보세요. 우리 수철이, 수탄이. 이 수철이하고 저 수탄이하고 동배거든요. 참, 저 해가 비쳐가지고 걔가 지금 눈을 못 뜨고 있습니다. 어느 수철입니다. 백선이가 임신이 되었으면 좋겠는데 전번과 똑같은 경우라서 여러분도 같이 응원해 주고 같이 지켜봅시다. 자, 백선이 촬영 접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